시편 중에 가장 난해하고 해석이 어려운 시편이 오늘 우리가 읽었던 시편 육십팔 편의 시편입니다. 이 시편이 왜 어렵냐면 이 시편에만 나오는 히브리어 단어가 있어요. 그게 몇 개나 있냐면 자그마치 열다섯 개나 있어요. 열다섯 개가 이 시편에서 딱 한 번밖에 쓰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뜻이 뭔지 정확하게 모르는 거예요. 또한 이 육십팔 편에는 구약 전체에서 스무 번 이하로 쓰인 단어가 스물네 개 나와요. 엄청 적게 쓰인 거예요. 즉 한 번밖에 쓰이지 않거나 이십 번밖에 쓰이지 않은 단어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 육십팔 편을 해석하는 게 용이하지 않습니다. 그래갖고 학자들끼리 엄청 싸웁니다. 엄청 싸운다보다는 이런 의견일 거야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예로 오늘 읽지 않았지만 이십칠 절에 보면 새 번역은 이렇게 번역하고 있어요. 회중 가운데서 하나님을 찬양하여라. 이스라엘 자손아 주님을 찬양하여라. 아, 우리가 보기에는 어, 그냥 주님을 찬양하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죠. 근데 어디서? 회중 가운데서. 그걸 누가 찬양하냐면 이스라엘 자손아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을 개역 성경을 갖고 있는 분들은 개역 개정 성경을 보면 이렇게 번역하고 있어요. 이스라엘의 근원에서 나온 너희여 대회 중에 하나님 곧 주를 송축할지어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는 똑같은데 그 앞에 있는 전제, 이스라엘의 근원에서 나온 너희여 대회 중에 하나님을 찬양하라. 좀 되게 다르죠. 즉 새 번역은 회중 가운데서 찬양하라 그러고 개역 개정은 이스라엘의 근원에서 나온 너희여 회, 대회 중에서 찬양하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모임 중에서. 조금 약간 뉘앙스가 다르잖아요. 그래서 근원에서 나온 너희라는 말이 너무 좀 이상하니까 새 번역을 아예 빼버렸어요. 그래갖고 새 번역은 그 말이 없어요. 그러면 근원이 뭐냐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잖아요. 근원이 히브리어로 마코르예요. 근데 이 마코르라는 단어가 구약성경 전체에 열일곱 번밖에 쓰이지 않았어요. 그래갖고 정확한 뜻을 몰라요. 근데 추측하기에 진짜 기본적인 뜻은 샘입니다. 물이 나오는 샘. 그러면 이 물이 나오는 샘이라는 이 기본적인 의미를 가지고 이 본문을 그냥 직역하면 어떻게 되냐면 되게 달라집니다. 여호와는 이스라엘의 샘이시다가 됩니다. 아니 이런 말이 없잖아요. 새 번역에도 없고.
개역개정에도 없잖아요. 이스, 여호와는 이스라엘 샘이시다 없잖아요. 눈을 씻고 봐도 없어요. 그거를 어떻게 번역했냐면 개역개정은 이스라엘의 근원에서 나오는 너희여로 번역했고, 여호와는 이스라엘의 샘이시다를 새 번역은 이스라엘 자손아 라고 번역했어요. 어, 너무 이상해요. 너무 이상하고 이해하기가 되게 어려워져요. 완전 다릅니다. 그래서 이 마코르를 그냥 근원으로 해석하고 아니면 자손으로 해석하는 것은 조금 어려운 문제예요. 그러면 샘이라고, 원래 뜻인 샘이라는 것으로 해석하면 의미가 크게 두 가지로 다가옵니다. 하나는 하나님이 정말 이스라엘의 샘인 거예요. 우리가 샘이 중요하잖아요. 물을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즉 이스라엘의 생명수, 생명수를 주시는 분이다 라고 번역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해야 돼 라고 이십칠 절은 얘기하는 겁니다. 다른 하나는 샘이 열일곱 번 마코르라는 단어가 열일곱 번 사용됐다고 그랬잖아요. 그 중에 은유적으로 사용될 때가 있어요. 은유적으로 사용할 때는 언제냐면 아내를 의미해요. 남편과 아내 이렇게 나누면 아내를 의미하는 거예요. 어떤 아내냐? 자녀를 생산해주는 아내를, 생산 이상하죠. 자녀, 자녀를 낳아주는 아내를 의미해요. 하나님이 자녀를 낳아주는 아내인 거예요. 어, 되게 이상하잖아요. 뭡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풍족하게 만들고 이스라엘 백성을 늘리게 만들어주는 분이시다, 이런 뜻이에요. 이스라엘을 존재하게 만들어주는 분이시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하나님을 아내라고 표현하는 샘의 은유적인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육십팔 편을 이해하는 건 그렇게 용이하지 않아요. 꼭 육십팔 편을 읽으면 어, 꼭 지뢰밭을 통과하는 느낌이에요. 곳곳에 지뢰가 박혀 있어요. 막 그래갖고 해석하는데 너무너무 오래 걸리는 거예요. 근데 학자들은 이 육십팔 편을 정말 잘 해석하고 싶어 했습니다. 왜냐하면 여기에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에 대한 고백이 담겨져 있기 때문입니다. 이 고백을 잘 보면 꼭 환상적인 불꽃놀이 같은 느낌이 들어요. 막 하나님이 너무, 너무나도 환상적으로 다가오는 느낌이 만들어져 있고 고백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학자들은 이 육십팔 편이 정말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열심히 아직까지 연구하고 있어요. 그래서 열심히 얘기하는 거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마코르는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샘이다라고 번역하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개역개정과 새 번역보다는 이것이 훨씬 더 괜찮은 번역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주장하는 학자들도 있어요.
근데 이렇게 샘이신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하시냐에 대해서 오 절에 얘기합니다. 근데 그 어떤 일을 하시는 분이 어디에 계시냐? 하나님이 거룩한 곳에 계시다고 얘기해요. 거룩한 곳이 어디입니까? 이 당시의 사람들은 법궤가 있는 곳이고 법궤가 있는 곳은 성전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이 거룩한 성전에 계시는 겁니다. 그리고 그 성전에 계시는 분이 무엇을 하는지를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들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성전에서 하나님이 무엇을 하실까요? 예배를 받으실까요? 제사를 받으실까요? 그렇게 얘기하는 것이 첫 번째가 아니라 오늘 읽었던 오 절에 보면 거룩한 곳에 계신 하나님은 고아들의 아버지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첫 번째 일이 뭐냐면 고아들의 아버지가 되주는 겁니다. 고아가 어떤 겁니까? 부모님이 없는 사람들이잖아요. 어디를 정부칠 수도 없고 근거도 없고 살아갈 힘도 없습니다. 그런 분에게 아버지가 되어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라고 얘기합니다. 제가 지난 주간에 브로커라는 영화를 봤어요. 어, 칸에서 남우주연상인가 받았잖아요. 고레에다 히로카즈의 이 브로커라는 영화에서 브로커는 어떤 사람이냐면 어, 베이비 박스라고 아이를 몰래 버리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그럼 그분들이 이렇게 아이를 베이비 박스에 버리, 버리면, 버린다보다 이렇게 놔두고 가면 그 베이비 박스에 있는 아이를 이렇게 입양시켜 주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근데 이 브로커는 어떤 사람이냐, 그 베이비 박스를 악용해서 몰래 베이비, 베이비 박스에 접근해갖고 아이를 훔쳐요. 그래갖고 아이를 훔친 아이를 돈 받고 입양시켜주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브로커예요. 연결책인 거죠. 이 영화에서 이 브로커로 일하는 사람이 세탁소를 운영하고, 세탁소를 운영하면서 대단히 돈에 쪼들리고 이렇게 조폭들한테 막 돈을 빌렸나 봐요. 그래서 조폭들이 와서 막 협박해요. 그러니까 돈을 어떻게든 많이 벌어야 되니까 아이를 훔쳐서 파는 거죠. 이렇게 입양시키는 거예요. 돈 받고. 근데 어느 날 아이가 한 명이 정말 브로커의 손에 들어온 거죠. 근데 그 아이는 미혼모의 아이였던 거예요. 근데 미혼모가 아이를 버리고 나서 너무 죄책감이 드니까 아이를 다시 찾아요. 그리고 찾아갖고 브로커가 가져갔다는 사실까지 다 알게 돼요. 그래서 브로커를 찾아가요. 그리고 이들이 아이를 키우는 게 아니라 목적은 뭐냐면 아이를 좋은 가정에 입양시키기 위해서 여행을 가는 거예요. 여행 비슷한 걸 돌아다니는 거죠. 막 이제 사람들을 만나는 거예요. 부모를 만나갖고 괜찮은 사람인지, 내 아이를 입양시켜도 되는 아이인지 막 이렇게 보는 거예요. 여주인공이, 미혼모 엄마가. 그러면서 싸우기도 하고 욕도 하고 막 난리가 아니에요. 근데 그 과정에서 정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아이를 중심으로 사람들이 똘똘 뭉치게 돼요. 그리고 그를 감시하는 경찰도 있어요. 저 팔기만 하면 내가 경찰서에 잡아넣겠어 이렇게 생각하는 경찰도 보고 있어요. 근데 이 영화에서 거의 끝쯤에 이런 대사가 나옵니다. 아이를 이제 마지막으로 넘길 쯤에 미혼모 엄마가 자기 아기를 훔쳐서 팔려고 했던 그 사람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태어나줘서 고마워. 태어나줘서 고마워. 그 훔쳐서 팔려고 한 사람한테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또한 미혼모 엄마도 다른 아이한테 태어나줘서 고마워 이 얘기를 듣습니다. 그리고 미혼모 엄마는 자기가 버리려고 했던 아이에게 태어나줘서 고마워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영화의 가장 핵심적인 단어 같아요. 대사 같아요. 태어나줘서 고마워. 근데 여러분, 태어나줘서 고마워라는 말을 누구한테 합니까? 태어나서 고마워라는 고백을 할 때는 제가 보면 크게 두 가지인 것 같아요. 하나는 사랑하는 연인한테 고백하는 거죠. 네가 태어나서 고마워. 나랑 사귈 수 있어서 너무 고마워. 이렇게 고백하는 것과 또 하나는 자녀가 태어났을 때입니다. 자녀가 태어났을 때 태어나서 고맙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이 말 속에는 우리가 가족입니다. 당신은 나의 가족입니다. 아, 내가 당신의 가족이 됐으면 좋겠습니다라는 고백이, 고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대사를 기점으로 해서 이들이 가족이 됩니다. 팔려고 했던 사람, 버리려고 했던 미혼모, 그리고 브로커를 잡으려고 했던 경찰 모두가 하나이를 중심으로 해서 가족이 됩니다. 고레에다 히로카즈 감독은 가족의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낳은 것이 가족이 아니라 서로 사랑하는 것, 그리고 사랑하는 자로서 서로 바라보는 것, 그것이 가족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이 영화에서는 브로커든 미혼모든 다 가족에게 버림받았던 사람이에요. 근데 그 버리, 가족에게 버림받았던 사람들이 가족이 되는 거죠. 어떻게? 사랑함으로, 연민을 느낌으로 가족이 됩니다. 저는 이 영화를 보고 설교를 준비하다가 갑자기 태어나서 고마워라는 말이 하나님이 저한테 하는 말같이 들렸습니다. 태어나서 고마워. 네가 나의 가족이야 라고 얘기하시는 것 같이 들렸습니다. 태어나서 고마워 라는 하나님의 이야기가 내가 너의 가족이 되어줄게 라고 들리는 것 같았습니다. 또한 예수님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내가 너의 형제가 되기 위해서 내가 이 땅에 육신으로 오셨고 왔고 십자가를 졌어. 내가 너의 형제야 라고 얘기하는 것 같이 들렸습니다.
이것을 조금 더 잘 보기 위해선 우리가 오늘 읽었던 십 절을 볼 필요가 있습니다. 시편 육십팔 편 십 절을 보면 주님의 식구들이 거기, 즉 옥토에서 살게 하셨다. 주님의 식구들을 거기, 옥토를 말합니다. 옥토에서 살게 하셨다. 주님이 식구들이라고 불러요. 누구를? 이스라엘 백성을. 주님의 식구들을 주님이 옥토에서 살게 하셨다고. 주님이 나의 백성아 이렇게 부르는 게 아니라 나의 식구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너무 특이한 말이잖아요. 특이한 말이니까 이제 찾아보죠. 이 주님의 식구라고 번역한 이 단어는 히브리어로 하이야입니다. 이 하이야란 말은 그냥 살아있는 존재를 의미해요. 그래서 개역개정은 뭐라고 번역했냐면 회중이라고 번역했어요. 근데 회중이라고 번역하는 말에는 어, 히브리어 회중은 에다가 가장 많이 써요. 보편적으로 회중으로 잘 번역하지 않는 게 하이야예요. 그래서 개역개정의 번역은 좀 그렇고 새 번역이 정말 잘 번역한 거예요. 식구들이라고. 왜냐하면 하이야를 은유적으로는 공동체 아니면 식솔이라고 번역해요. 그러니까 식구로 번역한 것이 정말 좋은 거죠. 하나님이 십 절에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주님의 식구를, 아니 나의 가족을 나는 옥토에서 살게 하겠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주님이 성전에서 하시는 일은 첫 번째가 우리가 가족이라고 얘기해 주는 겁니다. 식구를 찾는 일을 그럼 하나님만 하시냐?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도 하십니다. 예수님이 어떻게 하십니까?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마가복음 이 장에 보면 세리가 있습니다. 세리를 부르셨어요. 나를 따라오너라 이렇게 불러놓고 그의 집에 가세요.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그와 같이 식사를 하셨습니다. 그와 같이 식사를 하셨다는 거, 식구라는 게 밥을 같이 먹는 사람들이잖아요. 그의 식구가 되어주는 거죠. 예수님이 하신 일은 그와 같이 음식을 먹는 일이 아니라 그의 식구가 되어주는 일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잘 증거해 주는 게 로마서 오늘 읽었던 팔 장 이십구 절입니다. 제가 읽어드리면 하나님께서 미리 아신 사람들을 택하셔서 누구의 형상대로 만드냐면 자기 아들의 형상과 같은 모습이 되도록 미리 정하셨으니 이것은 그의 아들이 많은 형제 가운데서 맏아들이 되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예수님 하나님의 맏아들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맏아들이 되니까 다른 사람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죠.
즉 하나님이 인간을 식구로 본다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 예수님을 보냈다고 얘기하는 겁니다. 즉 성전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네가 나의 가족이야 라고 얘기하는 기능을 갖고 있다는 겁니다. 꼭 이게 뭐 같습니까? 우리가 부모님의 집이 있잖아요. 성전은 부모님의 집하고 비슷하게 유비될 수 있습니다. 부모님의 집에 찾아가면 우리가 한 형제인 거죠. 저희 할아버님이 사, 살아계셨을 때 할아버님 집에 가면 다 한 형제로 가족으로 만납니다. 근데 할아버님이 돌아가시고 나니까 잘 만나지도 않아요. 가족이 상실되어 갑니다. 할아버님이 살아계셨을 때 팔촌도 가족이었고 삼촌도 가족이었습니다. 그런데 할아버님이 돌아가시니까 삼촌도 잘 안 만나는 거예요. 할아버지가 살아계심이 가족을 만듭니다. 성전은 그 기능을 하고 있는 거죠. 가족인 것을 얘기해 줍니다. 그리고 내가 너의 가족이야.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 내가 옥토같이 너를 먹여 살려 라고 얘기하고 싶어야 하는 것이 성전의 기능입니다. 또한 두 번째 성전의 기능으로서 하나님이 성전에 계신 이유를 얘기합니다. 두 번째는 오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과부의 재판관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약간 다르게 뭐라고 번역했냐면 돕는 재판관이라고 얘기합니다. 재판관, 재판관이 누굽니까? 우리가 재판관을 쉽게 볼 수 있어요. 어디서 보냐? 사사기에서 볼 수 있어요. 사사기의 사사가 그 카톨릭 성경에서는 판관기잖아요. 재판한다는 거예요. 판사라는 거예요. 그리고 판사를 히브리어로 쇼페르라고 그래요. 그런데 이 본문에는 쇼페르가 아니에요. 제가 정말 이상했던 건 과부의 재판관? 이게 말이 되나? 뭐 과부의 재판관이면 과부를 뚫어지게 보고 과부가 범죄하면 무조건 재판해갖고 넘기나? 뭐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하나님이 과부를 위해서 내가 도와주는 돕는 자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고 과부의 재판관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고아의 아버지는 그래도 좀 매칭이 되잖아요. 근데 과부의 재판관? 매칭이 잘 되지 않잖아요. 그래서 찾아보았습니다. 그랬더니 이 재판관의 히브리어가 쇼페르가 아니라 다이안입니다. 다이안이라는 단어는 뭐냐, 번역을 하면 어떻게 되냐, 법적인 주장을 하다라는 의미예요. 근데 법적인 주장을 하다라는 이 의미가 어떤 거냐면 권력을 남용하고 혹은 권력으로 남을 남에게서 무엇인가 빼앗고 오용하고 피해를 입히고 힘 있는 자에게 힘 있는 자가 누군가를 모욕하고 뭐 이런 것을 상황에서 그것을 당한 자, 착취당한 자, 뺏긴 자가 얘기할 때 그 얘기를 법정에서 다투면서 얘기하는 사람을 다이안이라고 얘기해요. 즉 하나님이 지금으로 얘기하면 변호사가 되고 변호사가 되어서 과부의 편을 드신다는 얘기가 됩니다. 과부의 편으로서 하나님이 살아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다이안이라는 이 히브리어의 세 번째 뜻이 뭐냐면 자비로운 재판관이에요. 하나님이 자비로운 재판관으로 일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새 번역은 돕는 재판관이라고 번역합니다. 하나님이 사회적으로 가장 약자인 과부의 변론자라는 거예요. 변호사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의 어려움을 도와주는 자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이것이 지금 우리에게 얘기하는 겁니다. 네가 가장 어려울 때 나는 너를 도와주고 너를 변호해 주는 사람이야 라고 얘기해 주는 겁니다. 오늘날도 하나님은 이렇게 일하실 것 같습니다. 어쩌면 수요일마다 뜨거울 때, 비 올 때, 눈 올 때 상관없이 열심히 집회하는 위안부 할머니들을 위한 그들의 외침이 가장 약한 자들을 도와주는 하나님의 외침과 비슷하지 않을까 싶었어요. 권력에 희생당한 사람들을 위해서 하나님은 끊임없이 외쳐주시고 그들의 일을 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선한 양심을 허락해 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지 않을까 싶어요. 하나님이 성전에서 이 일을 하신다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이 성전에 온 사람들을 통해서 이 일을 하신다라고 얘기합니다. 세 번째, 성전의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면 외로운 사람에게 머물 집을 주시는 분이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자기만 좋은 집을 가졌으니까 외로운 사람에게 집을 주신다. 너무 좋지 않습니까? 요새 집 문제가 엄청 문제인데 해결해 주시는 것 같잖아요. 근데 이제 이 집은 어쩌면 가족을 주신다는 겁니다. 혹은 친구를 주신다는 겁니다. 너무나도 소외된 사람에게 그 소외된 사람이 같이 살 수 있는 사람을 주신다는 거죠. 이것은 예수님의 사역에서도 잘 드러나요. 예수님이 삭개오를 만났을 때 삭개오의 집에 갑니다. 그리고 삭개오와 막 같이 식사하다가 삭개오에게 뭐라고 얘기해 주냐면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다라고 얘기해 줍니다. 어, 삭개오 원래 유대인이었으니까 아브라함의 자손 맞죠. 그런데 이 문제는 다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세리를 개나 돼지같이 생각했습니다. 인간 이하로 생각했던 거죠. 근데 예수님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 사람은 이스라엘의 자손, 그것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선언해 줍니다. 삭개오의 명예를 회복시켜주고 그를 이스라엘 자손이라고 얘기해주고 그를 통해서 사람을 사귀게 해주시는 일을 예수님이 하신 거죠. 오늘날도 명예를 잃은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전쟁 때문에 명예를 잃은, 잃은 사람들 많이 있죠. 육이오 전쟁 때문에. 오일팔 민주항쟁 때문에 명예를 잃은 많은 분들이 있습니다. 작년에 제정된 사삼 제주 사건에 대한 진상규명과 희생자 명예회복에 관련된 특별법이라는 게 제정됐어요. 작년에. 여기서 명예를 회복하는 특별법입니다. 명예가 실추된 사람들이 많다는 것이죠. 명예를 회복시켜주는 일, 그것이 외로운 사람에게 집을 주는 일, 외로운 사람에게 가족을 주는 일, 외로운 사람에게 친구를 주는 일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이거를 어디서 하시냐? 하나님이 성전에서 하고 싶어 하신다는 거죠. 그리고 그것을 하기 위해서 성전을 두셨고 성전에 계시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아니, 하나님이 굳이 성전에 있을 필요 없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성전을 두신 이유는 예배하고 만나고도 있지만 명예를 회복시켜주는 일을 해주고 싶으시기 때문입니다. 명예를 뺏긴 자들에게. 또 네 번째로 하나님께서 갇힌 자를 형통하게 하신다라고 얘기합니다. 갇힌 자를 형통하게 하신다. 이것은 착취당하는 사람을 의미해요. 인권이 상실된 사람을 의미합니다. 이런 자들을 형통하게 하신다는 거죠. 어디서? 성전에서. 갇힌 자가 누군지, 연약한 자가 누군지, 착취당하는 자가 누군지 성전은 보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회복되기를 성전은 간절히 바라고 있다는 거죠. 성전에 계신 하나님이. 오늘날도 착취당하는 사람들이 있죠. 많은 일하시는 노동자들이, 혹은 여성과 남성 사이에, 혹은 나이가 많은 사람과 나이에 적은 사람, 적은 사람들 사이에 착취가 존재합니다. 그런데 그것을 보고 계시다는 거죠. 어디서? 성전에서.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기를 바라시는 거죠. 아, 착취를 당하는 사람을 형통하게 하시는 하나님이 있으니까 우리가 두려운 마음으로 살아야 될 것을 하나님이 보고 계시고 우리가 깨닫기를 바라시는 거죠.
이렇게 고아의 아버지, 과부의 재판관, 외로운 자의 가족, 그리고 착취당하는 자를 형통하게 해주시는 분이 하나님이라고 얘기하는 것이 시편 육십팔 편의 고백입니다. 그리고 이런 시편 육십팔 편의 고백에서 십구 절에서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날마다 우리의 주님을 찬송하여라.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짐을 대신 짊어지신다. 우리의 짐을 대신 짊어지신다고 얘기합니다. 고아의 짐, 과부의 짐, 외로운 자의 짐, 착취당하는 자의 짐을 하나님이 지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어떠합니까? 가족이 어렵잖아요. 그러면 가족의 짐을 대신 짊어집니다. 가족이 재정적으로 어려우면 가족은 도와줍니다. 가족이 아프잖아요? 그러면 돌봐줍니다. 육십팔 편의 하나님은 내가 가족이기 때문에 너희를 이렇게 도와준다는 거죠. 대신 짐을 져준다고 얘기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굳이 성전이 필요 없으신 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전의 하나님이라고 얘기하는 건 하나님께 나와서 그 짐을 보여주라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이 그 짐을 짊어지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가정 안에서도 우리도 그런 짐을 서로 같이 지라는 겁니다. 우리가 교회 안에서 하나님을 그렇게 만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마음의 짐이 있어요. 우리가 외로운 마음으로 혹은 버려진 마음으로 아팠을 때 하나님의 성전에 갔을 때 하나님은 우리의 가족이 되어주십니다. 우리의 명예가 손상되고 내가 처참하게 무너졌을 때 하나님 우리의 명예를 회복하는 일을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하나님은 우리의 부모님과 같아서 우리의 부모님 집에 찾아가는 것 같이 우리가 찾아오면 우리의 걱정을, 우리의 삶의 보호를 해주시는 하나님의 모습이 존재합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성전에 계신 이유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공동체로 모이고 예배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하나님이 우리의 이런 아픔의 얘기를 가족으로서 들어주신다는 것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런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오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 우리의 마음에 무거운 것들이 있다면 그 무거운 것들을 내려놓고 하나님께 이야기하고 하나님이 우리의 짐을 대신 짊어지시고 해결해 주시는 것을 경험하기를 소망합니다. 그 소망을 담아서 이 시간 제가 같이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성전에 계시는 이유가 고아의 아버지가 되시고 과부의 재판관이 되시고 외로운 자에게 가족이 되어 주시고 또한 억압당하는 자를 형통하게 하기 위해서라고 하십니다. 주님, 우리의 삶에 어려운 것들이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짐이고 그 짐을 주님께 보입니다. 주님이 성전에서 그 짐을 보시고 우리를 대신해서 그 짐을 지신다고 얘기합니다. 주님, 주님의 짐 지심을 우리가 보고 경험하게 하시고 그것을 통해 주님이 약속하신 대로 우리를 형통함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것 때문에 주님을 찬양하는 우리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모든 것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